하나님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을 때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요구를 하셨어요. 너는 네가 살고 있는 땅, 네가 난 곳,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그리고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기존에 아브라함이 살던 곳, 그곳은 메소포타미아의 우르였습니다. 다신교를 믿는 지역이었죠. 우르에서 하나님 아브라함을 불러내시는 겁니다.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불러내시는 겁니다. 이전의 삶의 방식에서 떠날 것을 요구하십니다. 이전의 삶의 자리를 떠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옛 자리, 옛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새로운 삶의 방식, 새로운 삶의 터전으로 하나님은 나오라고 요구하시는 거죠. 이전의 잘못된 삶을 떠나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의 관점에서 보면 회개입니다. 자신의 과거의 죄악된 삶을 돌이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롭고 거룩한 삶으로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회개인 것이죠.